그대 없구나. 반갑습니다, 왕자님. 왕자님은 맨날 안녕하고 가쁩니까? 맨날. 예? 왕자님? 뭐, 먹은 게 아니고, 뭐, 사왔더라고, 이거 뭐, 여러 개, 이렇게. 이렇게 구독자님이 이렇게 사왔더라고요. 아직 밥을 아직 안 먹었습니다. 만나가지고 그냥 이것만 받고. 그래도, 이게 또, 예? 아직까지 우리 또 구독자님들 어떻게 있는 거 알고, 옆에서, 예? 정성 아닙니까? 예. 이 김치하고 이렇게 까왔더라고. 김치도 여기 까왔더라고, 이렇게 드시라고. 아, 고맙죠. 반갑습니다. 우리 여름아 부탁했니? 고맙더라고. 예. 뭐, 이리 또 챙겨주시니까 제가 있는 거.